안녕하세요. 코리아풍수 지종학입니다. 오늘은 천하명당 영월엄씨 시조묘와 가문의 저력에 대해 소개해 보겠습니다. 풍수를 오랫동안 연구해온 필자는 각각의 성씨와 가문에는 독특한 DNA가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자가 많은 집안, 군인이 많은 집안, 의사, 약사가 많은 집안, 체육인이 많은 집안, 음악인이 많은 집안 등이 있습니다. 이들의 자긍심은 가문의 저력이 되어 많은 인재를 배출하게 됩니다. 영월엄씨 시조 내성군은 당나라 현종 때 신라의 사신으로 파견된 후 영월 땅에 정착하면서 영월엄씨 시조가 되었습니다. 처음 뿌리를 내린 영월읍 하송리에는 그가 심었다는 은행나무가 있는데 수령이 1200년으로 추정됩니다. 용문산 은행나무와 함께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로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었습니다. 하송리 은행나무는 국가에 큰 이변이 있을 때마다 예시가 있다고 해서 신목으로 불립니다. 1200년 동안 한 장소에서 수많은 풍상을 이겨내며 의연한 자태를 유지한다는 것은 그 땅의 기운도 예사롭지 않을 것입니다. 영월엄씨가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한 것은 영월어장 엄흥도가 청령포에서 단종의 시신을 거두어 자신들 문중산의 장례를 치르면서 비롯됩니다. 전하는 말에 의하면 음력 10월 땅이 얼어 작업이 어려웠으나 노루가 머물던 양지바른 자리를 발견하고 그곳에 안장했다고 합니다. 남몰래 단종의 장례를 마친 엄흥도는 위선피화 오소감심이란 말을 남기고 가족과 함께 자취를 감춥니다. 옳은 일을 하고도 화를 당한다면 달게 받겠다는 뜻으로 엄흥도는 당시 절대 권력에 저항하며 죽음을 무릅쓴 것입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영월엄씨는 200년 동안 벼슬길에 나가는 것은 고사하고 엄씨성을 감추며 숨죽인 채 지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1669년 송시열의 주청에 의해 비로소 은둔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 후 엄흥도는 공조판서에 추중되었으며 사육신과 함께 영월 창절사에 배향되었습니다. 그 시기부터 영월엄씨들은 과거시험을 거쳐 벼슬길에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월엄씨 근대의 주요 인물을 보면 고종황제의 후궁인 엄귀비는 영친왕의 생모로서 교육사업의 사재를 털어 양정, 진명, 숙명 등의 사학을 세우니 구한말의 선각자였습니다. 엄복동은 일제시대 때 수차례 자전거 대회에 출전해 일본 선수들을 물리치고 우승을 함으로써 국민적 영웅이 됩니다. 당시 어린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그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을 뿐 아니라 하늘에는 안창남, 땅에는 엄복동이라는 유행어까지 등장하게 됩니다. 엄항섭은 김구 주석의 최측근으로 상해 임시정부 외교부장을 지냈습니다. 그 후 엄항섭은 6.25 때 납북되었다가 1962년 북한 애국열사 능에 묻힙니다. 남북한 모두에서 독립운동가로 추앙받는 인물입니다. 최근에는 영화배우 엄앵란, MBC 아나운서를 거쳐 사장까지 지낸 엄기영, 히말라야 8000m급 16개 봉우리를 세계 최초로 완등한 엄홍길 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정치, 경제, 문화, 군 장성 등에서 수많은 인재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성씨는 274개에 달하는데 영월엄씨가 충효에 관해서는 타 성씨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도 충효가 그들 가문으로 면면이 이어지는 DNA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저는 그러한 저력이 과연 어디서 비롯된 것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리하여 풍수인의 관점에서 영월엄씨 시조묘를 주목하게 됩니다. 2023년 10월 21일 영월엄씨 시조묘에서는 시향제가 열렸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영월엄씨 시조묘는 영월읍 내 우뚝 솟은 봉래산을 주산으로 삼아 동강변의 남향으로 자리했습니다. 풍수고전에 산고인귀 수심인부라는 말이 있는데 산은 인재를 키우고 물은 부의 근원이라는 의미에 정확히 들어맞는 곳입니다. 봉래산은 중국 전설상에 나오는 삼신산 중 하나입니다. 성삼문은 단종 복위를 꾀하다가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기 전 시를 남기는데 이곳에도 봉래산이 등장합니다.
성삼문 시조의 봉래산이 어딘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단종이 유배되었다가 죽음을 맞는 청령포와 그 후 단종이 묻힌 장릉은 모두 봉래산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영월엄씨 시조묘, 엄흥도, 성삼문, 청령포, 장릉 등은 모두 봉래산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 미스테리한 퍼즐의 한 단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를 토대로 봉래산 정상에 운치 있는 소나무를 심어 스토리텔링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봉래산은 승용차로 정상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봉래산은 영월의 진산으로 영월음대를 한눈에 볼 수 있으며 전후좌우로 빼어난 경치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오르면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은 상쾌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영월을 답사하는 분들은 반드시 봉래산에 오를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봉래산은 빼어나면서도 중후한 형상이고 멀리 오대산에서 시작된 주황지맥 끝지점입니다. 이처럼 산줄기 끝부분에 있다는 것은 이곳면은 주황지맥의 꽃과 열매에 해당된다는 의미입니다. 힘차게 달려온 기맥은 봉래산에 이르러 다시 한번 호흡을 가다듬고 현재 장소에 이르러 마치 용상에 걸터앉듯 당당하게 자리했습니다. 이러한 혈처는 산중에서 가장 건강한 지점이며 신비한 에너지가 표출되는 파워스팟으로 여깁니다. 결국 엄문에 큰 인물이 끝없이 이어짐은 봉래산에서 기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엄씨가 아닌 누구라도 이곳에서 명당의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조묘 앞에서는 동강과 서강이 합수됩니다. 풍수에서는 이처럼 여러 물줄기가 합수되는 것을 가장 길하게 여기는데 경제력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영월엄씨 중 재력가가 많은 것은 시조묘 앞의 물줄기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사방을 둘러보면 수많은 봉우리가 묘소를 에워싸고 있으니 주인과 손님의 품격이 기품 있게 어우러지는 곳입니다. 결론적으로 영월엄씨 시조묘는 장엄한 산줄기가 끝나는 지점에 여러 물줄기가 합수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봉우리가 웅장한 스케일로 마치 주군을 보필하듯 서 있으니 풍수에서 지극히 귀하게 여기는 명혈입니다.
최근 30년 동안 시향제를 치르면서 단 한 번도 비가 오거나 흐린 날 없이 청명했다고 하니 마치 후손들에게 밝은 미래를 이끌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날도 10시까지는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였으나 행사가 시작되는 11시부터는 거짓말같이 비가 그치고 바람 한 점 없었습니다. 아, 뉘라서 조상의 음덕이 없다 하겠습니까? 업무는 자랑스러운 가문이니 자긍심을 마음속 가득 지녀도 좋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보는 필자의 입장에서는 그저 부러울 따름인데 핵가족화 되면서 가족 친지간에 소통이 여의치 않은 요즘 이보다 좋은 행사는 없을 것입니다. 평생 잊지 못할 감동을 주는 영월로의 여행을 적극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